이재명? 안희정? 이 양반들 경선 끝나고 나서 단 한마디도 못했어요. 문재인 후보 지지한다는 말을.
네.
선거법상이 조촉받을까 봐. 속마음이 어떻든 간에 그 지키려고 엄청 노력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시장이 홍준표 떨어뜨리는, 뭐 안철수 떨어뜨리는 그런 걸 돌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안희정 지사가 업보처럼 느껴져요.
난리도, 상상하기도.
대선을 한 달 앞두고 SNS에 이른바 가짜뉴스를 퍼뜨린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던 신연희 서울 강남구청장.
제대로 소명은 하셨다고 생각하시나요?
받으세요.
경찰은 신 구청장을 소환한 지 2달 만에 재판에 넘길 필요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신 구청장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란 내용을 비롯해 비자금 은닉설과 세월호 책임론 등 문재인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 대한 악성 허위글을 카카오톡으로 퍼뜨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 구청장이 유포한 건수는 경찰에 확인된 것만 83차례에 이르고 허위 사실을 직접 전달받은 사람만 1000여 명에 달합니다. 신 구청장은 정치적 의견이 같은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는 차원일 뿐이었다며 대선 날짜가 확정되기 전이라 괜찮을 줄 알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의견을 이렇게 교환하는 그런 저거로 한 거지 그 누구를 갖다 낙선시키려는 그런 의도는 아니었다고.
하지만 경찰은 허위 사실을 유포할 당시 이미 조기 대선 가능성이 컸던 점 등으로 미뤄 사실상 선거운동 기간이었고 공직자로서 낙선 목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유포의 범위나 횟수나 포렌식한 결과, 대선 정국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거죠.
경찰은 이와 함께 문 대통령에 대한 허위글을 작성해 퍼나른 혐의로 전 국정원 직원 59살 신모 씨 등 5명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또 이 사건과 별개로 신 구청장의 횡령과 배임 혐의에 대해서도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마지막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신연희 송치. 지금 신연희 강남구청장에 대해서 경찰이 불구속으로 기소 의견으로 지금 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대선 때 문재인 후보 83회 비방, 선거법 위반, 명예훼손 적용. 경찰이 봤을 때는 최초 작성자는 아니고 이 사람은 유포했고요. 전직 국정원 직원, 자영업자 등 5명과 함께 불구속 기소됐는데요. 신연희 강남구청장이 RT하거나 유포했던 비방글들 어마어마했었죠.
특히 그 카톡에서 단체 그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단톡방이라는 것의 그 특징 자체가 내가 원하지 않아도 누군가 초대하면 자연스럽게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알려진 바에 의하면 신연희 구청장은 자기가 만들어서 초대한 경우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그 문건, 문재인 당시 후보에 대해서 허위 사실이 작성된 문건을 직접 작성한 건 없어도 이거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재배포하는 역할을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신연희 구청장과 그 떨거지들, 전직 국정원 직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혐의가 신연희에게는 공직선거법 위반이에요. 본인 자체가 이런 식의 문재인 지지하면 대한민국이 망하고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입니다. 노무현, 문재인의 엄청난 비자금 이런 것들을 계속 퍼뜨렸다라고 하는 건데 현직 공무원으로서 특정 후보를 떨어뜨려야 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선거운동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직선거법 위반인 상태인 거고 나머지 신연희 포함 아까 나머지 그 신연희와 아이들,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그중에서 명예훼손 이렇게 해당되는 건데, 현직 구청장이 하는 그러니까 짓거리가 신연희는 좀 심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저 예전에도 우리가 한번 의혹 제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였어요.
예.
이들과 국정원과 일베와 뭔가 이렇게 또 전직 국정원 직원까지 들어있었기 때문에 사실상은 현직 구청장인 십알단 그중에 수계 중간다리 두목 정도 되는 급이라고 저는 봐야 되고요.
예.
이런 짓거리는 제가 봤을 때는 신연희만 있는 게 아니고요. 김진 뭐 땡씨 춘천에 그런 유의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런 짓거리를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지금 신연희만 문제가 되는 건데 서울만 해도 자유한국당 부류의 구청장들이나 공무원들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구의원 포함해가지고 시의원, 서울만 해도 그렇고 또 딴 데 가면 도의원, 뭐 구의원, 군의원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
그런데 가면은 이런 식으로 운동한 신연희의 어떤 처벌이 문제가 아니고요. 실제로 그런 짓을 했던 자기 일반 선출직이든 뭐 정무직이든 간에 공무원들에게 대한 일종의 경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빙산의 일각이겠죠.
네, 생각해 보니까 그렇네요. 그러니까 뭐 TK 지역이나 이런 데에서는 이런 허위사실 유포가 훨씬 더 일상적으로 일어났을 텐데, 그나마 강남 지역에서는 내용 자체를 의심하고 좀 이게 비정상적인 그 홍보 활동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발각이 됐을 거잖아요. 근데 그 TK 지역에서는 이것보다 훨씬 더 심한 내용이 거의 사실처럼, 그리고 심상정 의원이나 이정희가 실제 북한에서 파견된 간첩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지역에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 문제의식이 없기 때문에 고발이 안 이루어지는 거지.
맞아요.
이 말씀 듣고 보니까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들이 많이 있네요.
네.
허위사실 유포한 단톡방이 회원수가 533명에 달하는 서울희망포럼이고요. 국민의 소리라고 뭐 130명 정도가 되는 그런 방들이 6개 단톡방이 있었는데 그중에 다 합쳐보니까 한 1000명쯤 됐다 이런 거고, 새가 날아든다도 지금 뭐 단체로 톡하는 방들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다가 지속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뭐 80 몇 개 이렇게 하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길들이 되게 장문이에요. 그런 것들이 수십 개가 돌리는 데 있어가지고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걸 돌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런 자들이 구청에서 뭔가를 하면 신연희는 이걸로만 문제가 된 사람 아니잖아요. 뭐 각종 뭐 민방위 훈련장에서의 이상한 짓거리 하다가 막 계속해서, 그러니까 노이즈 마케팅으로 정말 유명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지금 현직을 어떻게 한번 내년 선거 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 싶은 게요.
예.
이제 지방선거가 1년도 남지 않았어요. 내년 6월 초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딱 1년 정도 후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신현희 같은 자들은 제가 봤을 때는 법의 단죄 이런 걸 떠나가지고 당에서도 공천받기 사실 저는 힘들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 지역은 노른자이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걸 문제 삼아가지고 같은 당이지만 엄청 신현희를 공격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신현희는 아마 공천받기 힘들지 않을까. 사실상 이걸로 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 트위터에 빈무덤 2라는 분이 공무원 중립 의무는 물론 허위사실 유포 등 중범죄를 고발된 지 여러 달 만에 불구속이라니 말도 안 된다. 역시 강남 불패인 모양이다. 이 말씀을 보니까 또 그런 문제의식이 드네요. 그냥 그 검찰에 송치했다는 건 이게 기소 의견으로 송치라는 건 뭐 구속 뭐 영장을 청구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불구속이니까요.
예.
그 사건 자체를 기소해달라고 이제 검찰의 수사 결과와 함께 보내는 거죠. 근데 검찰이 이제 이거 정식으로 재판 청구를 하겠죠. 기소를 할 텐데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 같은 경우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굉장히 중죄에 해당되고요. 부정선거운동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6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에 아직도 멀었다. 선출직 공무원이 이런 짓거리 하고 있어요. 왜? 이재명? 안희정? 이 양반들 경선 끝나고 나서 단 한마디도 못했어요. 문재인 후보 지지한다는 말을.
예.
선거법상이 조촉받을까 봐. 속마음이 어떻든 간에 그 지키려고 엄청 노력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시장이 홍준표 떨어뜨리는, 뭐 안철수 떨어뜨리는 그런 걸 돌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안희정 지사가 업보처럼 느껴져요.
난리도, 아우, 상상하기도.
해왔던 것이 워낙에 악질, 일종의 그 전과가 너무 많은 뭐 그런 사람이라고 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국사랑님의 트윗인데요. 강남구청장 신연희 검찰 송치. 아우 시원하다. 미친 여. 드디어 벌 받는구나. 욕 아니에요?
니은
<laughs> 더민주당 문재인 후보 박원순 시장에게 막말 생각하면 쫓아가서 찢어버리고 싶었는데 알턴이 하나 없어졌네. 미친 여. 또 있는데 <laughs> 정미홍, 이인호, 전희경, 최연애, 조여옥, 나경원, 송영선, 정옥임, 김순례, 이은재 그리고 마지막에 써주신 게 있어요. 이게 압권이에요. 칸 부족. <laughs>
<laughs>
못 알아먹었어요?
칸 140자를 넘어간다고.
칸 부족.
<laughs> 칸 부족.
칸 부적.
책에 바라님의 트윗입니다. 신현희도 갔는데 변희재도 가야지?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변희재도 엄청나게 돌렸잖아요.
변희재는 지금 뭐 국회 청문회에서 국가기관화 돼버린 대단히 높으신 분 됐습니다. 미디어워치 논문 표절 심사기구. <laughs>
임명된 건가요, 그러면?
기관장 되셨어요.
우리 국회의원께서 뭐 이렇게 지정하셨으면 된 거 아니에요?
기관장 되신 건가요? 그렇구나.
헌법기관이니까, 그죠?
가장 코미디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강경화 후보자 그것도 반전이었고.
근데 문제는 그 이주용 의원이 스스로 부끄러운 걸 모르고 있다는 게 훨씬 더 심각하죠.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신연희 강남구청장 자체가 또 친일파의 딸이었대요.
네.
그 뿌리가 그렇지요 뭐. 아이고 참말로. 신중철님의 트윗입니다. 이언주 국민의당, 신연희 강남구청장, 주옥순 엄마부대, 김성주 대한적십자사 총재, 정미영 전 아나운서, 윤진숙 전 해양부 수산부 장관.
세상에.
이 여자들 정신 상태가 그냥 동급임.
지난 25일 한 신문 매체는 경찰이 신연희 강남구청장의 배임 횡령 혐의와 관련해 금액이 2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 수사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에 따르면 신 구청장이 포상금 명목으로 각 부서에 지급되는 돈의 일부를 횡령했다는 내용인데 매월 500만 원씩 최근까지 모두 3억 원 정도라는 겁니다. 또 경찰은 요양병원에 업무 위탁을 하는 과정에서 구청장이 19억 원대의 배임을 저지른 혐의도 포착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당시 해당 업무를 담당한 직원들에 대한 계좌 추적을 끝낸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보도에 대해 강남구는 보도 자료를 배포해 직원 격려 포상금 횡령은 구에서 지급하는 시스템상 절대 불가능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구청장의 배임 혐의 보도에 대해서도 이미 지난해 6월과 7월 위탁운영재단의 시설 운영비 미납에 따른 민사소송과 형사 고발을 했다며 이를 배임이라고 보는 것은 명백한 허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신연희 구청장은 터무니없는 언론 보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신연희 구청장의 단체 채팅방의 비방글과 관련해 대선 전에 조사를 마무리 짓겠다고 밝혔습니다.